아기 예수의 탄생. 갈릴리 호수에서 가까운 나사렛 마을에 요셉이 살고 있었어요. 요셉은 목수일을 하는 젊은이였어요. 그에게는 마리아라는 사랑하는 여인이 있었지요. 요셉과 마리아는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답니다. 어느 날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났어요. 마리아야, 너는 여자들 중에 복받은 사람이다. 너는 곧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그 아기의 이름은 예수라고 불릴 것이다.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듣고 어리둥절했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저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예요. 성령이 너에게 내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네가 낳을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마리아는 가브리엘 앞에 무릎 꿇고 대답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기꺼이 따르겠습니다. 얼마 후 마리아는 정말로 아기를 가졌어요. 마리아는 이 사실을 요셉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지요. 요셉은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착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약혼녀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는 사실을 알고서 매우 놀랐어요. 그는 마리아가 창피당하지 않도록 조용히 파혼하기로 마음먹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났어요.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아기는 성령으로 내리신 것이다. 아기가 태어나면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 후에 곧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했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마리아가 아기를 낳을 때가 가까웠을 무렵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모든 사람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명령을 내렸어요. 자기 나라에 사는 사람의 수가 얼마나 되는지 세어보기 위해서였지요. 며칠을 걸어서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마리아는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았지요. 요셉은 서둘러 아내가 쉴 곳을 찾았어요. 모두 고향을 찾아온 사람들이었답니다. 어느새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방을 구하지 못한 요셉과 마리아는 간신히 마구간을 빌릴 수 있었어요.
요셉은 마구간 바닥에 풀을 깐 뒤 마리아를 쉬게 하였어요. 바로 그날 밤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한 아기가 태어났어요. 어머니 마리아는 이제 막 태어난 아기를 포대기에 싸서 구유 안에 살며시 뉘었어요. 아기는 여린 숨을 내쉬며 새근새근 잠이 들었어요. 그 아기는 죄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였답니다.